한국물가정보가 알려주는 1분 생활 물가 10월 5주차입니다. 주중 영하권 날씨가 예고될 만큼 찬바람이 불어오자 전통시장엔 초겨울의 냉기가 감돌았고 덩달아 손님들의 발길도 얼어붙어 조용했습니다. 채소류는 시기적, 기후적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피망과 고추류는 이르게 찾아온 초겨울 날씨에 주생산지가 북쪽 지방에서 남쪽 지방으로 내려가며 일시적인 공급량 감소로 가격이 오르게 되었고, 열무와 달래는 생육 부진과 작업량 감소로 가격이 올랐습니다. 축산물류에서 오랜만에 가격 변동이 있었습니다. 지난 추석 연휴 이후 꾸준히 수요가 줄어든 소고기 가격이 내렸는데, 특히 양지, 우둔살 등 명절 이후 수요가 적은 부위의 가격 내림세가 두드러졌습니다. 또한 돼지고기는 특별한 수요가 없는 시기에 추위마저 일찍 찾아오자 모임이나 행사 수요가 줄어들며 가격이 내렸습니다. 수산물류 중 대구와 생태가 어획량 증가로 가격이 내렸습니다. 특히 겨울이 제철인 대구와 생태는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이 시기부터 어획이 본격화되기에 공급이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1분 만에 알아보는 10월 5주차 물가정보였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한국물가정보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